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2월 19일 새벽기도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이 새벽 시간에 주를 향하여 마음을 열고 우리 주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잊지 아니하고 기도의 자리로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간절한 마음을 모아 새벽 제단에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는 어떠한 일들이 있을지 저희는 알 수 없나이다. 항상 주어진 환경과 여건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시고 주님이 인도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오직 그 믿음 속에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4장 다 함께 찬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성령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3편입니다. 시편 23편 구약성경 817페이지입니다. 시편 23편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오늘 담임 목사님하고 우리 모두 교역자님들께서 대구에 신학교에 참석하시고 오늘 새벽에 아마 오셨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서 새벽기도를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는 오늘 이 자리가 익숙지는 않지만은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편 23편은 우리 성도님들께서 많이 읽기도 하셨을 것이고 듣기도 하셨을 것이고 수없이 묵상도 많이 하셨을 겁니다. 참으로 위로와 은혜를 많이 받는 그러한 시죠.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이 시편 23편은 다윗이 대표적인 그러한 하나님께 대한 찬양시이죠. 비록 6절밖에 되지 않는 짧은 시이긴 하지만 한낱 양을 치던 목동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까지 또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릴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을 누리는 그런 과정에서 우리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을 찬양하는 그러한 시입니다. 한 절 한 절 우리가 말씀 속에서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1절 다시 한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절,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1절은 다윗이 하나님의 목자 되심을 고백하며 시작하는 구절이죠. 목자는 양을 돌보고 인도하는 역할을 합니다. 양은 스스로 길을 찾지도 못하고 목자의 보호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입니다. 이 1절에서 보면은 양을 갖다가 다윗을 자기를 갖다가 양으로 비유하고 하나님을 갖다가 목자로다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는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인생의 길을 헤매고 있을 때도 있고 어떤 선택을 해야 될 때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부분에서 어떻게 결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혼란스러울 때도 있을 때가 많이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그럴 때도 있을 때도 있겠지만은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해 주시는 분이시죠. 주님께서 우리가 에게 목자가 되어 주실 때 우리는 절대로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 안에서 참된 평안과 안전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을 목자로 삼고 또 그분의 인도하심을 믿고 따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여기 뒷구절 보면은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종종 많은 것들이 부족하다고 느낄 때가 많이 있지요. 삶의 문제에서 또한 걱정 속에서 그러한 여러 가지 어려운 그런 삶 속에서 자주 불안해지기도 하고 무언가 더 필요하다고 이렇게 생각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목자가 되어 주실 때 우리는 진정한 만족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는 그러한 분이시죠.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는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고 더 이상 부족함을 느끼지 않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 모두 모든 필요를 우리 주님께 맡기고 주님 안에서 풍성함을 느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삶을 채워주시는 그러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2절 다 함께 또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 네, 여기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는 양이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러한 장소를 의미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우리를 평안과 안식의 장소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믿음 속에서 우리는 어떠한 삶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대로다가 푸른 풀밭에 눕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나를 누이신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쉴만한 물가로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인도하신다고 이렇게 합니다. 푸른 풀밭이든 쉴만한 물가이든 주님이 누이시면 눕는 것이고 인도하시면 따라가는 그러한 순종의 이 절대 우선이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주님이 가라 하면 가고 서라 하고 서는 그러한 마음, 내 생각, 내 계획을 갖다가 다 내려놓고 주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가면은 광야도 푸른 풀밭이 되고 얼큰빵 단칸스빵 사이에서도 그것이 쉴만한 물가가 되는 것이겠죠. 믿으십니까?
3절 말씀입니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예. 그런데 다윗은 왜 3절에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을까요? 이제 푸른 풀밭에서 또 쉴만한 물가에서 평강을 이렇게 누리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제 좀 숨 좀 돌리고 먹고 살만한데 영혼을 소생시킨다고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우리의 영혼은 조금이라도 평안하고 안락하면은 쉽게 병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푸른 풀밭에 눕고 쉴만한 물가에 왔다고 우리의 인생이 저절로 살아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살려주셔야 합니다. 의의 길도 그렇습니다. 여기서 길이라는 것은 좁은 길을 갖다가 의미합니다. 탄탄대로가 아닙니다. 의의 길은 넓고 평탄한 길이 아니고 좁고 협착한 그러한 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좁은 길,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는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된다는 귀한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때론 우리가 우리의 삶이 무게가 억눌려서 길을 잃고 좌절하며 넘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지친 우리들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나서 주님의 의의 길을 따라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4절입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 4절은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에게 큰 용기와 소망을 줍니다. 여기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든 시기를 비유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그런 얘기죠. 우리의 질병이라든지 슬픔 속에서 이렇게 헤어짐이라든지 또한 열심히 잘 다니던 직장에서 실직을 한다든지 또한 인간관계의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 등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모든 고통, 시련, 그런 모든 부분을 갖다가 의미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러한 골짜기들을 갖다가 자주자주 마주하곤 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러한 어둠 속에서도 여기서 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는 단순히 두려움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러한 믿음을 갖다가 의미하죠. 어둠 속에서도 빛을 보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보는 그러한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는 목자가 양을 보호하고 인도하는 그러한 도구가 되겠죠. 지팡이는 맹수로부터 양을 보호하고 막대기는 길을 잃지 않도록 인도하는 그러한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는 우리를 위험으로부터 보호하시고 또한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상징하는 그러한 것이 되겠죠. 이 사절을 보면서 우리는 고난 속에서도 용기를 얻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또한 발견하고 두려움 속에서도 또한 평안을 얻고 평안을 얻는 그렇게 해서 굳건히 서는 우리 성도님들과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원수들 앞에서 자신에게 상을 차려주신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대적들 앞에서는 우리를 높여주시고 축복해 주신다는 그러한 말씀이겠죠. 기름에 내 머리에 부으셨다는 것은 존귀함과 축복을 상징합니다. 여기서 또 내 잔이 넘치나이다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넘치게 임하는 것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 5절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우리의 삶에 가득 차 있다는 그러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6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마지막 구절 6절에서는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 동안 자신을 따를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은혜를 베푸신다는 확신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다윗은 영원히 하나님 집에 거할 것이라는 소망을 표현하며 하나님과의 영원한 그러한 교제를 갖다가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고백이 다윗의 고백이 아니라 오늘 이 고백이 우리 성도님들 모두 나의 고백이 되어서 우리의 살아가는 인생길에서 나의 하나님을 찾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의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시편 23편의 말씀을 통해서 저에게 보여주신 주님의 목자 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사망의 골짜기에서도 함께하시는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저희가 항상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저희의 모든 삶의 순간이 주님께 영광이 되기를 소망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기쁨을 매일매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 주 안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시고 주님 때문에 행복하고 주님 때문에 감사하고 주님 때문에 기뻐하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회를 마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